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잖아요. 성경에 보면 창세기 1장 27절로 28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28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충만한 복을 주셨어요. 한마디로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말은 인간은 짐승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어려서부터 저는 공부하기를 진화론을 배웠어요. 원숭이가 진화가 되어서 사람이 됐다. 그러면 우리가 원숭이 새끼? 아니지요. 뭐 우리나라 옛날에 뭐 환웅이 어떻게 해서 뭐 곰자손이라. 그리고 우리가 곰새끼요? 아니지요. 그런 그냥 진화론이고 신화고, 하나님 말씀 성경에 정확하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 속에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영을 불어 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서로 사랑하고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창조하셨어요. 이게 원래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에 와서 이 거짓말쟁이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고 요한계시록 12장 1절로 9절에 보면은 옛뱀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 하는 거짓말쟁이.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비 마귀, 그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요, 속이는 자, 이간자, 살인자, 도둑놈, 강도. 요 마귀의 거짓말에 속은 거예요. 어떻게 속였냐? 야, 선악과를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하나님처럼 높아지는 거야. 거기서 속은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인간은 인간이지.
Yes.
응? 야, 네가 하나님이 되는 거야. 네가 하나님처럼. 지금도요, 3단체 이 미국 유럽에 가면은 이 명상운동을 굉장히 집중으로 시켜요.
목사.
그리고 명상운동을 통해서 접신운동, 네가 하나님, 네가 왕 이런 식으로, 네가 부처 이런 식으로. 그거는 접신, 그건 귀신운동이에요.
네, 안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영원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창조하셨는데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난 죄를 원죄라고 그래요. 그거를 근본 문제라고 합니다.
창세기 3장 1절로 6절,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인간에게 오신 하나님이 떠나가시고 인간의 마음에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 하는 악한 영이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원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행복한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원죄 아래서 태어났기 때문에 죄와 저주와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지금 일어나는 전쟁, 테러, 마약, 살인, 자살, 우울증, 공황증, 동성애, 마약 할 거 없이 인간의 힘으로 안 돼요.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게 악한 영에게, 마귀에게, 사단에게 잡혀있기 때문에 그래요. 전쟁이 뭐예요? 세계를 막 테러가 뭐예요? 사람 죽이는 거 아니에요? 전부 다? 마약, 동성애, 살인, 자살, 우울증, 지금 정신병 시대잖아요. 전 세계가 계속 막 우울증 이런 시대가 왔단 말이에요. 하나님 떠나서 흑암이라고 하는 마귀, 사탄, 악한 영에게 잡혀있기 때문에 인간은 저주 가운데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고통과 저주를 해결해 보려고 찾아가는 게 그게 우상이요, 종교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거를 우상 문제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점을 치고 굿을 하고 쭉 하잖아요. 힘드니까 어떤 경제 문제, 가정 문제, 인간관계, 내 정신 문제, 영적 문제 힘들어서 여기 가면 답을 얻을까, 저기 가면 해답을 얻을까, 저기 가면 치유를 받을 수 있을까. 그래서 점도 쳐보고 굿도 해보고 하잖아요. 그 배후에는 귀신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는 문제가 정신 문제예요. 사람들이 자꾸 정신이 분열, 거기서 이제 우울하고 뭐 이렇게 조울증, 공황증, 자폐증, 불면증 굉장히 많잖아요. 거기다 하여튼 한마디로 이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다가 오는 게 육신의 문제예요. 여러 가지 상처받고 스트레스 받고 힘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질병이 너무 많이 많이 오고, 암병으로 하여튼 수많은 불치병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육신 질고. 그러다가 내세 문제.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은 한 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사람은 한 번 죽는 거예요. 근데 반드시 심판이 있어요. 이 육신은 한 줌의 흙으로 가는 거고요. 창세기 2장에 보면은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갈지니라. 중요한 건 영혼이잖아요. 죽음이라고 하는 거는 영혼과 육이 분리되는 거예요. 영혼이 떠나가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화장을 많이 하니까 그냥 한 줌의 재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장례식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를 하니까, 그러면 얼마 전에 건강하셨던 분이 화장하니까 그냥 한 줌의 재로.
중요한 거는 영혼이, 사람은 그래서 영적인 존재라는 거 아니에요. 영적인 존재, 짐승이 아니라니까요. 짐승은 먹고 자고 잡아먹으면 끝이에요. 인간은 영혼이 있어요. 영혼이 떠나가면 죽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한 줌의 흙으로 먼지예요, 먼지, 재료 이렇게. 그래서 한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시 그 후에는 심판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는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영원, 영혼이라고 하는 거는 영원 불멸이에요. 죽는 게 아니에요. 육신은 흙으로 먼지지만 이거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심판받는 이거로만 끝나는, 지옥 가는 거 끝나는 게 아니라 후손 문제가 있어요. 이 저주가 하나님을 떠난 원죄로부터 내려오는 우상, 종교, 정신, 육신 이 저주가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출애굽기 20장 4, 5절에 보면 3, 4대, 자손 3, 4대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족한 종이 이렇게 전국에 복음 전하고 뭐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 어떤 집안은 우울증, 그건 계속 내려가요. 정신질환, 뭐 자살 등등, 뭐 무슨 암병, 무슨 불치병, 이게 피는 못 속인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무슨 사건 터지면 DNA 조사하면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저주가 자손 대대로 그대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그럼 문제는 하나님 떠난 원죄로부터 인간을 하나님 떠나게 하고 망하게 하는 마귀 사탄, 인간이 가야 될 무서운 지옥 형벌, 이거를 인간이 해결할 수가 없어요. 수백억, 수천억 아니라 지구 땅덩어리, 금덩어리, 돈 다 가져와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창세기 3장 15절 즉시 복음을 주셨어요. 이거를 원시복음이라고도 하는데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인간을 불신앙으로 해서 하나님 떠나게 하고 이용해 먹고 부려먹고 망하게 하는 요 원수 마귀 사탄 흑암의 세력을 십자가에서 박살을 내셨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그리스도가 누구시냐? 참선지자, 참제사장, 참왕, 요 세 가지 단어를 합해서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 번만 따라해 주세요. 참선지자, 참제사장, 참왕.
선지자, 제사장, 왕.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예수라는 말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셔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 하잖아요. 예수. 예수라는 말은 이름이고 그리스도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성경에. 예수는 이름이에요. 우리를 원죄, 이 모든 죄 저주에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셨어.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스도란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약시대에 왕을 세우거나 제사장을 세우거나 선지자를 세울 때 머리에 기름불로 기름을 부었어요. 선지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백성에게 선포하는 사람이 선지자고, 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날마다 양잡아 피제사, 그게 제사장이 하는 일이고, 왕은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를 해요. 근데 이분들은 완전하지 못해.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왕이나 예를 들어 다윗왕, 어떤 이는 몇십 년, 어떤 이는 몇 년 이렇게 쓰임받다 갔어요. 완전하질 못해요. 그래서 완전하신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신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이분을 그리스도라고 말하는데 이사야 53장 5절로 6절에 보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그러면 참 왕이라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냐? 그게 궁금하시죠? 아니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냐 말이에요.
구원하려고.
인간을 하나님 떠나게 하고 이용해 먹고 부려먹고 망하게 하는 놈이 누구라고요?
마귀사.
마귀 또는 사탄, 악령, 악한 영, 마귀, 사탄. 이거는 아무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인간을, 집안을, 나라를, 사람들을 이용해 먹고 부려, 한마디로 마귀는요, 인간을 하나님 떠나게 하고 망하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마귀 사탄을 꺾으시고 마귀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신 참 왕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참 제사장, 구약시대는 우리 죄 때문에 날마다 양잡아 피제사. 구약시대는 제사는 사망이요 정령 죽으리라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백성의 죄를 대신해서 날마다 어린 양이 대신 피 흘려 피제사, 피제사.
그래서 피 언약이에요. 피제사가 아니면 죽어 죽어. 그래서 내 죄를 대신해서 날마다 양자와 피제사 드리는 그분이 제사장이었는데 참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죄인은 안 돼요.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 떠난 원죄로부터 우리 죄 저주를 우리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내 모든 죄와 저주를 그리스도의 피로 다 용서하시고 죄와 저주에서 나를 구원하신 참 제사장이 그리스도. 참 선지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가 가야 될 무서운 지옥 영벌, 이 사망, 이 운명, 팔자, 고통에서 완전 구원해 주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참 선지자, 그분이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래서
5분 남았습니다. <laughs>
네. 중요한 거는 자, 한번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 인간, 사랑, 이거예요.
하나님, 인간, 사랑, 사랑.
하나님 떠난 인간, 저주받은 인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간, 아무런 희망이 없는 나 같은 인간을 어떻게 하셔서? 사랑하셔서, 사랑하셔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성탄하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뭐 행사하고 산타클로스, 그건 복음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십자가의 피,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로 하나님 떠난 원죄로부터 다 용서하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고통, 저주, 정신병, 질병, 지옥, 심판 모든 저주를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못 박히고 피 흘리고 다 용서하시고 나를 완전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믿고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영이세요. Holy Spirit, 거룩하신 성령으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영원히 영원히 항상 항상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지금 <laughs> 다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으신 분도 계시고 또 저는 잘 몰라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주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내 마음에, 인생에, 가정에, 사업에, 교회에 주인으로 모시면 그분이 책임을 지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축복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내가 주인 노릇하면은 인간은 지식도 모자라요. 지혜도, 건강도, 돈도, 시간도 인간은 다 부족해요. 모자라요. 모자른 내가 주인 노릇하면 힘들고 싸우고 지치고 쓰러지고 한계가 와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지금 살아계시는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주인이 책임지시고 축복하시고 힘을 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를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주인으로 모시는 기도를 잠깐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기도합시다.
저를 따라서 한 목소리로 해주세요. 다 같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떠난 원죄와 마귀 사탄, 지옥 영권, 모든 고통과 저주에서 나 같은 죄인을 완전하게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부활하셔서 원죄와 사탄과 지옥 고통과 저주에서 구원을 감사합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가정에, 인생의, 사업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